<clears throat> 우리 기독교의 최대 이슈는 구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을 얻었다. 이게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도 예, 전하는 사실이고, 우리는 이 사실을 또한 믿으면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인지하는 것이죠. 이제 구원을 다른 말로 풀어보면 구원은 한마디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구원이죠. 지난 주일날 배웠던 것처럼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어요. 그러나 최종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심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는 아직 임하지 않았기에 우리는 이 땅에서 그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구원받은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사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와 같이 중간기에 있는 원래지 난 옛의 이 신앙 아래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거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어요. 먼저는 기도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깨어 경성하는 것이고, 세 번째는 뭐였죠? 예, 사랑의 두 계명, 하나님을 사랑, 이웃을 사랑. 이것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이미 소유했고 이제 소유해가는 우리들의 합당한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은 그것의 연장선상에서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자, 그건 뭐냐면 우리가 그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요, 이 땅 위에서 필연적으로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삶을 살려고 할 때에 모든 것이 원만하고 우리의 뜻대로 되면은 싸워야 할 일이 없는데, 지금 우리가 사는 이 땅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지만 우리 밖에, 믿음 밖의 사람들은 예, 마귀의 미혹과 마귀의 예, 유혹 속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유혹은 우리의 삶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들은 예, 늘 싸움의 연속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싸우지 않고 있다면 그건 이상한 거예요. 왜냐하면 말이죠. 하나님의 진리는 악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하지만 마귀의 유혹은 선할 수가 없어요.
선한 것은 영원히 선한 것이고 악한 것은 영원히 악한 것이기 때문에 선과 악이 만나면 당연히 싸울 수밖에 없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악할 수 없는 영역의 사람이 되었어요. 그런 우리가 이 땅에서 선할 수 없는 영역의 사람들과 맞물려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싸움이 일어나지 않는 건 이상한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삶의 세계관이 다를 수밖에 없어요. 사업을 할 때도, 사람을 만날 때도, 사람들과 여유 시간을 보낼 때조차도 갈등이 발생하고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먼저 우리는 이 선과 악의 싸움에 늘 직면해 있으면서 우리가 무엇과 싸워야 하냐면요, 나 자신 속에 있는 잘못된 식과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란, 여기서 식이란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패턴, 세계관, 이런 모든 것을 포괄한 예, 단어가 되겠죠. 예. 세상을 살아가는 식이 있어요. 그런 것처럼 나 자신이 하나님 앞이지만 자신이 살아가는 식을 가지고 살아가요. 자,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뭐예요? 내가 살아가는 이 식이 지금 하나님의 지배 가운데 있는지, 하나님의 기뻐하심 가운데 있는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식이 하나님은 둘째치고 내가 세상의 세속주의에 물들어서 세상의 가치관이나 세상이 추구하는 것을 따라 산다면 그 식은 우리가 늘 싸우고 다투어서 쟁취해야 할 마땅한 것을 쟁취하지 못하는 이런 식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경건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이 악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행하기에 기뻐하고 있는가, 그런 삶을, 그런 식을 가지고 있는가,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늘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한 거예요. 불의한 일이면 행하지 않는 거죠. 악한 일이면 참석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잠언의 말씀도 악한 자들과 함께하여 멸망의 길로 통째로 들어가는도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악한 자들과 분리되고 싸워서 이겨내지 못하고 오히려 그들과 같이 동행하면 통째로 멸망의 길로 빠진다는 거예요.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저 포항인가요? 그 한동대라고 있잖아요. 기독교 정신을 모토로 해서 세워진 학교란 말이죠. 이 학교의 유명한 것은 뭐냐면요, 예, 컨닝하지 않는 문화, 이걸 만드는데 굉장히 공을 들였다고 해요. 그래서 컨닝을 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모르는 문제 있으면 쓱 곁눈질을 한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 불의한 일을 행하지 않는 것을 정으로 두고 이 정을 행하기 위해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 학교는 기독교 정신에, 학생들에게 있어서 기독교 정신의 가장 첫 번째는 컨닝하지 않는 것이다. 좀 더 나은 점수를 위해 컨닝하는 것, 이것을 불의한 것으로 보았던 것이죠. 자, 이것은 일 점 이 점을 따지 못하는 이런 불이익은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하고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사는 일로서는 큰 유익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자기와의 싸움이 필요해요. 좀 돈이 된다고 불의한 길을 걸을 것인지, 아니면 내가 이것을 이겨낼 것인지 싸워서 이겨야 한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직한 의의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오는 것이죠. 불의한 일을 통해서 얼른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악을 행하면 그것은 자기와의 싸움에서 지는 것이에요. 이 싸움에서 지는 것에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없어요. 하나님의 복주심이 없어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잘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과의 싸움뿐만 아니라 세상과의 싸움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으로 구원을 얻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과 싸울 수 있어야 돼요. 세상에 만연한 세상식을 거부하고 그것과 싸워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지금 이 땅에서 세상에 마귀 권세가 사로잡고 있는 이런 문화적 환경에 싸우지 않는다면 그건 비정상이에요. 악을, 악을 행하는 일에 익숙하고 거짓말하는 일에 익숙하고 속이는 일에 익숙하고 자비와 긍휼을 베푸는 일에 태만히 하는 이 시대. 이것은 분명 하나님 사랑도 할 수 없고 이웃 사랑도 할 수 없는 세계 정신이죠.
근데 우리가 이런 세계 정신과 싸우지 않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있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 나라의 자녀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세상에 불의한 것이라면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이겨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발을 내딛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당장 눈에 보이는 이익 때문에 사회적으로 물의를 일으키고 있어요. 사회적인, 세상적인 도덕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그런 도덕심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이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인터넷상에서 벌어지는 죄악상 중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상당 부분 차지하고 있어요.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하나님의 의를 잃어버리고 당장의 눈앞의 이익만 따르다가 하나님 영광 가리는 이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믿는 시, 이, 것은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세상에서 지지 않는 것이 성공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신화에 스스로 속지 마시기를 바래요. 우리의 진정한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느냐 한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시편 삼십칠 편 이십팔 절로 삼십일 절인데요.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자, 하나님은 정의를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우리 모두가 정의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 정의를 사랑해야 세상과 싸울 수 있어요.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성도는 누구냐면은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이 주의 성도예요. 하나님이 택하심을 받았다면 그 사람은 정의를 행할 수 있어야 돼. 정의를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돼. 정의를 행하기 위해서 자기의 작은 유익을 위해 죄를 범하, 범하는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라. 우리는 다르게 생각하잖아요. 예, 악인은 복을 받아. 악인은 예, 이익을 얻어. 그러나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거예요. 정의를 행하는 사람은 여호와를 영원히 보호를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보호라는 건 뭐예요? 위험으로부터 구별하는 거잖아요. 날 지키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겪는 어려운 일들, 손해, 또 여러 가지 이 힘든 이런 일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정의를 지키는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아끼시고 다치지 않고 손해보지 않도록 우리를 안으시는 하나님이세요. 의인의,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저와 여러분들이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행하고자 할 때 우리가 가는 길은 멸망과 패망과 실패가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땅을 얻게 되고 거기에 영원히 살게 될 것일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기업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과 꿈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영영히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세요. 이를 믿고 행하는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우리가 이 입 말이죠. 저는 이 입, 말, 혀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음. 저와 여러분들이 거짓말하지 않고 남을 속이지 않고 허망한 말, 누추한 말로 악을 행하는 이것에서 벗어나면 그것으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의로운 사람이라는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무한히 남을 탓하고 뒷담화하고 비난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거든요. 그래서요, 우리가 이걸 잘 아는 사람들이 돼야 돼요. 우리 기독교인들은. 혹시 내가 누가 너무 싫어가지고 당장 내가 경험한 일이 너무 괘씸해가지고 누군가에게 그것을 전달하다가도 아, 이건 부끄러운 일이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지, 멈출 수 있어요. 부끄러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의인의 입은 지혜롭다고 그랬어요. 예. 무엇이 지혜로운 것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인지, 내 형제 사랑하는 길이 되는 것인지, 의인은 그 혀로 보여줘요. 자기 눈앞에 너무 좁은 마음으로 눈앞에 일, 일, 일만 바라보다가 악한 말, 증오하는 말 쏟아내는 것이 아니라 넓은 시야로, 그리스도를 믿는 시야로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의 상황과 형편을 돌아보고 인자와 자비로 그를 품을 수 있는 이런 눈이 우리 의인의 시각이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입술이 변화되면 하나님의 선하심, 구원하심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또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예, 정의를 사랑하는 그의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법이 그 마음에 있어. 예, 그 마음이 늘 하나님의 마음에 있어. 그래서 그 법을 지켜 행하고 모든 그 상황이 어떠한 상황이라도 힘들고 어렵고 괴롭고 낙심천만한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의 법을 그 마음에 두고 행할 때에 그 걸음을 결코 실족해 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넘어지지 않을 수, 실패하지 않도록, 굴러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와의 싸움, 세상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반드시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 시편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가 되어서 우리의 입을 조심하고 우리의 행실을 의롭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지켜 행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땅을 허락하실 것이고 저와 여러분들을 복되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가보세요. 의지할 리가 없어서 혼자 싸우느라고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나밖에 믿을 게 없다. 누가 나를 도와주랴? 이게 세상 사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의 일이에요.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도우심입니다 고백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싸우십시다. 내 안에 하나님을 거부하고 세상 욕심에 가득해서 유혹을 받고 미혹을 당하는 이런 싸움에서 승리하기를 오늘 이 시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이 세상의 부정한 일, 악한 일, 잘못된 예, 수단으로 뜻을 이루지 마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서 예, 그 뜻을 하나님 앞에서 이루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다윗을 보세요. 다윗은 오늘 사십칠 절을 보시면요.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할 때 이 무리가 누군지 아세요?
블레셋일까요? 이스라엘일까요? 이스라엘이에요. 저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지 못했기에 두려워 떨었잖아요. 그래서 다윗은 아니, 하나님이 계신데 왜 두려워하는 거야? 내가 나가서 하나님이 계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를 보여줄 테니까 너희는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온전히 알아야 된다. 이런 뜻을 지금 사십칠 편에서 칠 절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 떨지 마시기를 바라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어떤 다섯 살짜리 아이가 말이죠. 아빠의 손을 잡고 이렇게 동네 길을 걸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이 아이가 저쪽에 오는 오 학년 형아를 봤어요. 그러더니만 아빠한테 이러는 거예요. 아빠, 저 형아가 나 때렸어. 근데 이제 아빠는 입장이 곤란하잖아요. 뭐 애들 싸움에 그 아이를 불러다가 혼낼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어 그랬어 하고는 지나가려고 하니까 이 다섯 살짜리가 말이죠. 아빠 손을 탁 밀쳐내고 오, 학년 형아한테 가가지고 탁 때리는 거예요. 그렇게 딱 때리는데도 오 학년 형아는 이 다섯 살짜리한테 꼼짝을 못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다섯 살짜리의 아버지가 옆에 있잖아요. 이 다섯 살짜리도 아버지가 옆에 있으니까 오 학년 형아한테 달려가가지고 한때 등짝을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다섯 살짜리였어요. 골리앗은 오 학년 형아예요. 우리는 생각해요. 다섯 살짜리가 어떻게 오 학년 형아를 이길 수 있겠느냐? 여러분, 다윗은 작고 골리앗은 크기 때문에 이 싸움에 나가지 못한다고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싸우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가 세상과 싸워서 이기지 못하는 이유는 오 학년 형아보다 다섯 살밖에 되지 않는 어린아이기 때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그것을 사십칠 절에서 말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다섯 살짜리 어린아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의 어려운 일, 세상의 고통스러운 일, 우리에게 도전하는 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 싸워 이기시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이 믿음으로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면서 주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믿음으로 구하면서 승리의 역사를 써가는 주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